안녕하세요. CHFC 전임 교수 겸 스마트인베스터 전문기자 태일환입니다. 앞으로 6회 정도에 걸쳐서 여러분들의 금융자산을 효율적으로 늘려나갈 수 있는 전략 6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내용들이라 특별한 비법을 기대하셨다면 실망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원리와 원칙은 불변합니다. 그래서 이 원리 원칙을 고집스럽게 지켜내실 때에 여러분들의 금융자산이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규모로 늘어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원칙인 분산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을 파는 사장님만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내용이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아라 라는 격언입니다. 이 격언 한마디가 분산투자의 개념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알고 계신 원리 원칙을 여러분들의 금융자산에는 어떻게 적용을 하고 계십니까? 또 이 원리 안에는 중요한 세 가지 원칙들이 또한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얼마나 잘 알고 계십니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산투자 안에는 크게 시점 분산과 지역분산, 위험도 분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시점 분산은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적립식 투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이 저점이라고 믿고 일시납으로 투자를 한다거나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으니 지금이 적기다 라고 해서 들어가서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은 불과 2%에 불과합니다. 적립식 투자는 장기적으로 볼 때 일시납 투자보다 훨씬 안정적입니다. 두 번째는 지역 분산입니다. 예를 들면 미국 주식형 펀드를 사는 것과 우리나라 주식형 펀드를 사는 것은 좋은 투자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경제 영향을 우리나라가 그대로 받고 있기 때문에 미국 주식형 펀드가 올라가면 우리나라도 따라 올라가고 미국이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경제적으로 파급 효과를 그대로 주고받는 관계에서는 동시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원칙입니다. 오히려 우리나라와 경제적으로 크게 영향을 주고받지 않는 중국이나 남미 쪽에 투자하는 것이 좋은 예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위험도 분산이 있습니다. 위험도 분산은 채권과 주식의 비율을 적절하게 나눠서 가져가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일반적으로 주식시장이 활황일 때는 채권 수익률이 그다지 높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이 침체 하락 국면에 들어가게 되면 주식시장에서 얻지 못하는 수익을 채권에서 보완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로 세 가지 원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서 이해가 되신다면 아마 이런 질문들이 좀 생겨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시점 분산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지역 분산을 한다면 그 비율은 몇 대 몇으로 나누는 것이 좋을까? 주식과 채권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그 황금 비율은 몇 대 몇일까? 이런 질문들이 있으실 텐데 이런 좀 더 자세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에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의 자산을, 금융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6가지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미 적립식 투자와 장기 투자에 대해서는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혹시 이 내용을 아직 접하시지 못하신 분들은 종합금융 투자자산관리 전문 인터넷 신문인 smartinvestor.co.kr에 들어오셔서 제 이름을 검색하시면 강의 내용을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난 1997년 IMF 경제 위기 때나 2008년 미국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으로 인한 금융위기, 그 다음에 작년 8월 미국의 그 채무 불이행 선언 언급 이후에 닥쳤던 금융위기 속에서 여러분들의 자산은 얼마나 안전하게 지키셨습니까? 앞으로 이런 경제 위기는 더 자주, 더 큰 폭으로 우리한테 닥쳐올 텐데요. 금융 지식을 아는 만큼 여러분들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내고 또 키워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함께 배웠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신다면 최소한 앞으로는 여러분들의 그 매월 적립하시는, 적지 않게 적립하시는 그 투자하시는 금액들이 캄캄한 어둠 속으로 던져지는 그런 막막함에서 벗어나 좀 더 방향성을 갖고, 그래서 투자하는 재미, 돈 모으는 재미를 갖고 운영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